자, 여러분, 이자 비용 없이 삼천삼백만 원을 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니쿠퍼 칸입니다. 네, 이월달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역대급 프로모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프로모션 소개 영상이라기보다는 딱 이거 하나만 아시면 됩니다. 이번에 이자 비용이 없어요. 저렴하냐고요? 없어요. 그냥 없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네, 우선 쓰리도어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쓰리도어 풀옵션인 페이버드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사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일월 달에 비교해서는요, 일월 달에도 사실 무이자가 가능하기는 했습니다. 삼십육 개월 무이자가 있었는데 선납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 납부해야지만이 무이자가 가능했습니다. 이번 달에는요, 한 천사백만 원, 천삼백만 원 정도만 납부를 해주시면 나머지 금액은 전부 삼십육 개월 무이자로, 무이자로 할부가 가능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삼천삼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사실 시중은행에서도 삼천삼백만 원 빌릴 때 이자가 비싸잖아요. 하지만 미니쿠퍼는 무이자로 할부가 가능하다는 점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삼십육 개월만 되느냐? 아닙니다. 사십팔 개월도 되고요. 심지어는 오 년, 육십 개월도 무이자 할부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선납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 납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선납금 약 이천사백팔십만 원 정도 납부를 해주시면요, 오 년 동안 무이자 할부가 가능합니다. 쓰리도어의 경우 오 년 무이자 할부를 하시게 되면 월 납입금이 삼십오만 원 나옵니다. 삼십오만 원, 굉장히 부담 없이 차를 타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bmw, 비엠더블유를 소유하고 계시거나 육 개월 내에 처분하신 분, 혹은 일생에 한 번이라도 미니쿠퍼를 소유한 적이 있으셨던 분들은 재구매 프로모션도 적용이 됩니다. 페이버드의 경우에는 추가 사 퍼센트 할인이 더 가능한데요. 이런 경우에는 무려 육 년 칠십이 개월도 무이자 할부가 가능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칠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를 하시게 되면 월 납입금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이월 미니쿠퍼 같은 경우는 할인은 할인대로 들어가고 굉장히 부담 없이 구매가 가능합니다. 현금으로 사려고 하셨던 분들도 목돈을 한 번에 쓰시기보다는 무이자 할부를 이용을 하셔서 굉장히 소액만 사용을 하시고 나머지 금액은 운용을 하셔서 더욱 수익 창출을 노리시는 게 더 유리하실 수도 있고요. 내가 처음에 목돈을 쓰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천삼백만 원, 천사백만 원 정도만 납부를 하시고 무이자로 미니쿠퍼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월달 굉장히 바쁩니다. 연락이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쓰리도어 차가 굉장히 예쁘잖아요. 지금 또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으로 주문을 하시려면은 위에 번호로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나는 어떤 색상의 mini를 사야 될지 모르시겠다 하시면은 여기 위에 카드가 나갈 거예요. 여기 클릭해 주시면은 색상 영상 한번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걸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월은 무이자 할부의 달입니다. 삼십육 개월부터 칠십이 개월, 삼 년부터 육 년까지 무이자 할부, 미니쿠퍼를 부담 없이 타보시는 건 어떨까요? 미니쿠퍼 칸이었습니다.